일상을 꾸미는
쇼쇼한 취향
수요일엔 Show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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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mpion!
Champion!
Champion
여러분의 취향 큐레이터 에이티투 메이저의 남성모
클로즈유어아이즈의 전민욱.
장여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보통의 하루를 더 알차고 특별하게 보내고 싶다면
뭘 봐?
하루를 함께하는 쇼 챔피언을 봐주세요.
파이팅 넘치는 하루의 시작을 knock knock 알리는 good morning 기상송부터
쇼챔의 맛으로 모두를 홀릴 단짠단짠한 점심시간과
고단한 하루 끝 수고한 나에게 쉼을 선물할 따뜻한 감성 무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먼저 아침을 깨울 무대부터 시동을 걸어볼까요?
잠깐만 잠깐만요. 잠꾸러기 민욱이 형 진짜 잠꾸러기. 쇼챔 good morning 무대 보고 앞으로 늦잠 금지 약속해요.
알겠습니다. 제가 꼭 노력해 볼게요.
네, 그럼 다 같이 시동 걸어 giddy up giddy up.
Giddy up, giddy up. 여러분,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입니다.
Yes.
와, 전매추 혹시 배가 많이 고파요?
아, 전매추 좀 해주세요. 네, 많이 고파요.
그럼 쪽갈비 어때요?
아, 쪽갈비?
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마라탕은 어때요?
아, 물론 둘 다 좋지만 저는 지금 오감을 자극할 맛이 필요하거든요.
어, 형 그러면은 이거 어때요? 혀끝과 도파민을 자극할 매콤한 무대부터 달달한 무대까지 점심 특선으로 준비되어 있다는데요.
어, 특선? 진짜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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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선.
나른한 오후 혈당 스파이크 잡고 에너지 충전하러 one, two, three, four
Go go! 하루의 끝자락, 저는 몽글몽글한 감성이 피어오르는 이 시간을 참 좋아하는데요.
여기에 잔잔한 노래까지 더한다면 그야말로 완벽한 하루의 마무리가 아닐까요?
오, 역시 문학소년들.
그럼요, 그럼요.
서정적인 가사와 감미로운 멜로디로 편안한 저녁의 여유를 만끽해보세요. 다 함께 Good evening.
Good evening.